어메, 땅 봐라, 미쳤다 이거. 오늘은 말구리 고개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하오고개, 여우고개 통해서 가는 것 같은데 일단 세 개의 고개래요. 제가 게시판에 문의를 하니까 수리산 업힐 다음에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다고 추천들을 해주셔서 일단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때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하여 지도를 설치하고 왔습니다. 이번에도 처음 가는 곳이기 때문에 어떨까 하는 그런 긴장감이 약간 있습니다. 업힐은 피해 다니라고 있는 거였는데 언젠가부터 이렇게 업힐을 도전하고 있네요. 와, 바람 봐, 씨. 왜 이래? 오메. 아, 오늘도 별탈 없이 잘 갔다 왔으면 좋겠습니다. 사고 안 나게. 여기는 학의천 자전거 도로입니다. 어머나, 새 봐라. 아, 지금 뭔가 잘못됐어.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나? 이렇게 땀이 벌써 이렇게 이렇게 많이 났지? 뭐야, 자전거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올라가라는데? 뭐야, 다시 또 이용할 수 있네? 뭐야, 또 올라가야 돼? 아, 이거 뭐 거지 같은 경우가 다 있어. 저 아래 그냥 자전거로 다시 다니시는 분도 계시는데 완전 이거 지금 시골 배경인데? 비닐하우스 보이고 시멘 바닥에 이 아래 뭔 도로가 있나? 없는데? 일로 가는 게 아니었나? 에이, 몰라. 여기 지금 아직 고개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도 살짝 경사도가 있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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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아, 여기 중간중간 길이 안 좋네. 이게 지금 내가 고개를 넘고 있는지 아닌지를 모르겠네. 이게 약간 언덕인 것 같긴 한데 고개 같진 않은데? 아, 돌이 너무 많아. 여기가 맞는 것 같아. 여기가 하오고개 맞나 보다. 여기 하오, 하오개로라고 써있네. 일단 여기 넘을만 했어. 아, 경사도가 지금 칠 퍼센트. 하오고개인가 보다. 여기가 십 퍼센트. 여기 뭐 이렇게 무덤이 많네. 십삼. 길이 안 좋아지기 시작.
They ask you how
여기가 하오고개 맞는 것 같아. 아, 아. 정상인가 보네, 하오고개. 질문 게시판에 수리산 업힐 다음에 어디로 가는 게 좋냐고 문의를 했는데 여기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 난이도가 한 단계 올라간 느낌이 아니라 한 두 단계 정도는 올라간 기분인데, 중요한 건 아직 하오고개 하나밖에 못 넘었잖아. 다음에 또 뭐 여우고개랑 뭔 또 고개 하나 있다는데 내려가서 쉬어야 돼. 저도 감기 걸려, 감기 걸려. 장갑 더럽게 안 들어가네. 장갑 찢어지겠다, 찢어져. 이따가 여길 또 다시 넘어서 난 집에 가야 되잖아. 아, 연습 제대로 하겠네 오늘. 아, 좋긴 한다. 좋긴 한데 이게 끝나면 또 언덕이 나오겠지? 아, 후. 아이고, 화이팅. 와, 여기 좀 이따 다시 올라와야 돼. 여기 왜 이렇게 또 와. 여기 반대편은 경사가 약간 완만한 대신 코스가 되게 긴 것 같은데. 와, 방지턱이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사람들을 좀 만나서 물어보고 싶은데 만날 사람이 없네. 여기가 맞는 것 같아. 여기가 여우고개야. 딱 보니까 여기도 무덤이 많네. 아직까지는 아까 하오고개보다는 여기가 완만한 것 같은데. 기어가네. 기어가. 아, 끝이 안 보이네. 이게 카메라에 어떻게 비칠까? 난 존나 높은데 지금. 존나 다 힘들어. 참고 가는 거지. 다 온 것 같아. 어디로 가야 돼? 내려가는 건데 이제. 잠깐만, 여기 위치가 어디야 지금?
야, 사람 하나 없네, 씨. 내가 아까 넘었던 게가 하오고개 맞네. 여기는 지금 안 써있는데, 씨. 여기 여우고개 아닌가? 아닌데 이렇게 힘들다고? 아, 그래도 무정차로 올라왔어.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게 나만 이렇게 힘든 게 아닐 거야. 나보다 진짜 잘 타는 사람도, 막 평속 삼십오 나오는 사람도 언덕은 무조건 힘들 거야. 그냥 참고 가는 거지. 그렇게 생각해야지 이걸 넘지. 이씨, 나만 힘들다고 생각하면 이거 못 넘어. 여기도 고요하네. 겨울 산들은 다 고요하구나. 올라가는 사람 많다고 했는데 나밖에 없어. 심지어 차도 하나 안 지나가네. 이 말 하자마자 한 대 지나가네. 대박 사건. 여기 사진 찍을 데가 없다. 마땅히 사진 찍을 데가 없어. 지금 내가 넘은 데가 만약에 여우고개가 맞다면 이제 남은 게 말구리 고개? 거기가 제일 힘들다던 데시. 근데 여기가 완전 초보자 코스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만 봐도 이게. 아우 아우 아우. 아까 하오고개가 길은 훨씬 잘 돼 있는 것 같네요. 여긴 길도 좀 좁고 방지턱도 많고 하여튼 하오고개가 훨씬 안정감이 드네요. 아우, 볕도 안 들고 추워 죽겠네. 언덕 올라갈 땐 땀으로 샤워를 하는데 그 땀이 식으니까 이제 아, 내리막길이 너무 춥다. 빨리 볕 있는 데가 나와야 되는데 일로 가라는데. 어, 깜짝이야, 씨. 어우, 강아지야. 깜짝 놀랐잖아. 늑대인 줄 알았네. 오우, 씨, 어우. 도로가 참으로 안 좋구나. 지피에스가 안 터져. 지피에스, 지피에스가 안 터져. 어우, 길 봐. 오, 터졌다. 남은 거리 구백 미터. 거기가 정상이겠구만. 여기 뭐 하는 데지? 코코몽 에코파크? 아, 그래 다행이다. 여긴 좀 햇빛이 비쳐서 따뜻하다. 따뜻해. 아, 추워서 얼어 뒤질 뻔했네. 왠지 이게 마지막이라니까 힘이 나는데 까마귀가 아니라네. 닥쳐. 여기 뭐 전원주택 많이 짓네. 지금 한 장, 한 장 남겨놨는데 일부러 다리가 아까보다 좀 풀린 것 같아서 한 장을 남겨놨는데 가봐. 안 되겠다. 저 경사도 보니까 안 되겠어. 하, 상세 결빙 구간을 낙석주의. 여기는 오면 안 되는 데네. 나 위험한데요. 하... 뭐야, 코스 완료야. 여기 말구리? 여긴 별거 아닌데? 여기가 말구리 정상 맞죠?
네, 말구고개.
에, 감사합니다. 내비 켜야 돼, 내비. 빨리 계산돼, 제발. 추워. 오케이. 이제 집에 갈 때 다시 그 두 고개만 넘으면 돼. 여우고개랑 하오고개. 겨울에 오실 분들은 저처럼 자켓 하나만 입고 오지 마시고 바람막이 반드시 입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운힐 할 때, 아, 겁나 춥네요, 진짜. 여기는 지금 햇빛이 잘 드는데 햇빛 안 드는 곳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진짜 햇빛 없는 곳 가면 너무 추워요, 지금. 편의점 가서 뭐 하나 사 먹어야겠다. 핫초코 하나 먹고. 아니, 나 커피 마셔야겠다. 죄송한데 혹시 영양갱 어느 쪽에 있어요? 아, 겁나 춥다. 어우, 추워, 씨. 아, 화장실 가고 싶은데. 아, 화장실을 못 찾았네, 끝내는. 어? 화장실이다. 아닌가? 사무실이구만, 씨. 사무실이 화장실로 보이네. 와, 여기는 햇볕이 하나도 없네, 하나도. 감기 걸리기 딱 좋네, 날씨가. 저기 혹시 여기 근처에 화장실 없나요? 그러시구나. 바쁘시구나. 여기 이렇게 묘지가 많은데 화장실 하나 없단 말이야? 지금 이제 여우고개를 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우고개 정상. 반대편으로 오는 건 짧네요. 만만하고. 반대편으로 오는 게 훨씬 쉬워요. 훨씬. 여기가 이제 하오고개겠지? 내려올 때 이런 데 못 봤는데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네요. 이 앞에는 지금 다 얼어 있어요, 지금. 제가 올라가야 되는 방향 딱 반대로 지금 바람이 불고 있네요. 물결이 말해주고 있죠.
가보자. 좋은 경치도 구경했으니 아까 내려올 때 기억으로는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더 쉬워 보였는데 일단 가봐야죠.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하오고개도 좀 쉬운 것 같네요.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오 퍼센트 미만들은 다 평지 같아. 그냥 속도가 더럽게 안 나오는 평지. 하오고개 정상 이렇게 안 생겼었던 것 같은데 맞구나. 여기가 하오고개 정상이야. 어우씨, 깜짝이야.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불어, 씨. 야옹! 야옹! 야옹아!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서 그런가.
Nope.
고양이를 자주 보네. 아, 근데 확실히 안양 이 인덕원 이쪽에서 가는 방향보다는 반대 방향이 훨씬 쉽게 느껴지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또 내려가야 되는 거네? 이거 뭐 길 뭐 있다야 이거. 화장실, 화장실.